라니아의 섹스 테라피.
지금까지 구독자 이만 명, 조회수 백삼십만을 한 저의 현재 수익은 바로, 안녕하세요. 세라피스트 라니아입니다. 어, 제가 구독자 천 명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. 어, 삼 일 만에 구독자 만 명이 됐어요. 그래서 그 만 명 된 감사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또 삼 일 만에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점으로 구독자가 이만 이천팔백구십 명이 됐습니다. 일단 이만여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제가 어, 이렇게 빨리 이렇게 될 줄 모르고 만 명이 되면 우리 워크샵 한번 해요 했던, 했는데 그 약속을 못 지키고 본의 아니게 그냥 이렇게 지나가게 되었네요. 또 영상 하나가 어, 백삼십만 뷰 이상이 나왔어요. 그래서 백만 뷰 이상이 꿈의 뷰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을 때 도대체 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다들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거는 이제 맨 끝에 이제 그 수익의 비밀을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제 그 영상을 보시면 거의 뭐 아시겠지만 컨셉 자체가 성에 대한 내용이고, 제가 이제 십구 금으로 이제 묶어놓은 영상이 열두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십구 금으로 해놓은 영상은 어, 어떤 광고라든지 수익 활동이 할 수 없는 영상들이에요. 그래서 그 영상이 열, 열아홉 편 중에 열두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여섯 편이 노랑딱지예요. 노랑딱지 뭔지 아시죠? 유튜브 측에서 그 분류를 한 노랑딱지에 걸렸고요. 딱 한 편만이 이제 녹색을 달고 있어요. 그 성에 대한 얘기를 어, 주제로 컨텐츠로 하는 영상은 저 말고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잖아요. 그런데 보면 그 십 대들이 이십 대들이 이렇게 주로 가는 영상과 제 영상은 아무래도 좀, 좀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간혹 십 대들한테 이런 걸 보여주면 어떡하냐, 아이들이 보면 어떡하냐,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어, 십삼 세부터 십칠 세까지 저 영상을 보는 비율이요, 영 점 일 퍼센트예요. 영 점 일 퍼센트고 십팔 세, 만 십팔 세 이상이면 성인이잖아요. 만 십팔 세 이상부터 이십사 세가 단 일 퍼센트예요. 제가 젊은 친구들, 어린 친구들한테는 인기가 없어요. 그래서 일 퍼센트도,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리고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가 삼 점 삼 퍼센트고 나머지 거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게 삼십오 세 이상의 성인들이에요. 원래 제가 목표로 한 것도 청소년의 성이나 음, 젊은 친구들의 성이 아닌 청장년, 중년, 그 다음에 노년의 성을 제가 같이 얘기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거의 제가 의도한 대로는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수치상에 나와는 있지만 그래도 제 오픈 카톡에 보면은 중학생, 고등학교 친구들이 이제 문의를 많이 해요. 근데 성상담이겠죠? 성상담인데 제가 뭐 오픈 카톡에서 성상담을 하진 않지만 그 친구들의 고민이라는 것이 사실 뭐 엄청 막 음란하고 이상한 것들이 아니에요. 오히려 정말 자기 몸에 대해서, 자기 몸의 변화에 대해서 어떤 궁금한 호기심을 갖다 물어보는 건데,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게 사실 우리의 엄마, 아빠, 그리고 선생님, 그 주위에 있는 어른들이 그 역할을 해줘야 되잖아요. 그런데 주위에서 부모들이 이런 거를 만약에 금기시하고 말하는 것조차도 못 꺼내게 한다 그러면 결국 그 친구들은 이렇게 인터넷을 헤맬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러다 보면은 확실하고 좋은 정보보다는 그냥 재미를 느낄 수 있는, 쾌락을 느낄 수 있는 이제 그쪽으로 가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우리 부모들의 역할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, 아이들한테 이런 영상 보여줘야 되면 어떡해요? 라고 걱정하시기에 앞서서 아이들이 그런 질문을 해왔을 때 내가 얼마큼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고 또 좋은 상담자 역할을 해주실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가장 고무적인 거는 제가 어, 남성이 그때 거의 구십팔 퍼센트였잖아요. 그래서 여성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했는데 무려 여성 구독자가 이 퍼센트에서 팔 점 오 퍼센트로 늘었어요. 네 배 늘었죠. 네 배. 어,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. 왜 산부인과 갈 때도 그 남자 의사 선생님이 불편해서 여의사 찾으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성에 대한 이야기를 고민을 좀 하기 어렵더라도 같은 여성으로서 제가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으니까 우리 동생들, 친구들, 언니들 부담 없이 많이 와서 봐주시고요. 문의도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. 그 다음에 노출 클릭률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제 영상이 노출이 됐을 때 이제 얼마나 이제 클릭을 해주느냐. 근데 그 노출 클릭률이 평균 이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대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제 영상은 노출 클릭률이 무려, 무려 십 퍼센트예요. 이거 굉장히 이제 좋은 점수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뭔가 노출이 됐을 때 그래도 한 번쯤은 들어와 보시고 제 영상을 봐주신다는 얘기니까 어, 이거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유튜브의 가장 큰 장점이 내가 보고 싶고 내가 관심 있는 영상을 찾아서 볼 수 있고 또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, 크리에이터를 선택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신다는 거는 그만큼 이 영상에 대해서 뭔가 그래도 재미를 느끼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성에 대한 인식을 제가 바꿀 수 있다고는 생각 안 해요. 왜냐면 제 자신 변화시키는 것도 어려워요. 그런데 누군가 그것도 다 큰 성인의 그 생각을 제가 이렇게 방송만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는 욕심이고, 저는 누군가의 생각을 바꾸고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성에 대해서 뭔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고 싶은데 바른, 어, 어떤 안내자, 가이드가 없어서 좀 어려워하시잖아요. 그래서 그 가이드 역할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모이시는 분들은 정말 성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얘기를 나누셨으면 좋겠고요. 왜냐하면 저는 말로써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는 거고, 여러분들이 다는 댓글은 글로써 누군가가 보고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글의 힘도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누군가의 목숨을 죽였다 살렸다 할 수 있는 것도 글이잖아요. 게다가 또 컨텐츠 자체가 성이라는 좀 민감한 부분이다 보니까 댓글 하나를 좀 쓰시더라도 그냥 즉흥적으로 쓰지 마시고 누군가 본다는 생각하에 어, 좀 신중하게 써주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이 라니아의 세라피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문화가 물론 우리끼리만의 문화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성에 대해서 밝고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 혼자만 이, 어, 라니아의 세라피를 일구고, 이끌어 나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저랑 똑같이 한 가족으로서 이 커뮤니티를 잘 활용을 하시고 키워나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무엇보다도 이제 수익이 제일 궁금하시잖아요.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거의 십구 금에 걸린 영상이고 또 이제 노랑딱지라고 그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그 수익이 가능한 영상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그 녹색 붙어있는 하나밖에 없고, 그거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수익은 지금까지 구독자 이만 명, 조회수 백삼십만을 한 저의 현재 수익은 바로 오 달러입니다. 오 달러. 사 달러면 좋았을 텐데 오 달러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좀 허무하죠? <laughs> 어, 수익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고요. 다만 이제 제가 그리는 꿈은 있어요. 나중에 저 정말 이게 십만 뷰, 또 이거 말했다가 너무 빨리 십만 되면 좀 곤란하긴 한데, 십만 명 이상 구독자분들이 생기면 그 어디든 찐팬 있잖아요. 진짜 찐팬들. 그래서 그 찐팬분들이 따로 이제 제가 사이트를 따로 만들어서 그쪽에서 뭔가 저랑 직접 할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들이라든지, 그리고 우리가 그 행동요법을 바꾸기 위해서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도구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함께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제가 준비를 할게요. 그래서 그때 되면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인원이 많아지다 보면 실과 허는 좀 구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제 영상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거를 보면서 저는 한편으로는 아, 그동안 우리 성인들이 이런 콘텐츠에 대해서 많이 목말랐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성의 담론이라는 거를 할 수 있는 장이 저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좀 많아지길 바라고요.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긍정적인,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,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긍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사실 지금 성에 대한 인식은 영도 아니에요. 영도 아니고 저기 지하 백 층 밑에, 거의 저 밑에 아주 그늘진 곳에 성이 자리 잡고 있거든요. 그래서 빨리 좀 올려 올려면은 이거를 최소한 긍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져서 기, 기운이 퍼졌을 때 그 문화가 형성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모이시는 분들이 그 역할을 꼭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도 미약하지만 작은 촛불 하나 들고 그 등대지기 역할을 앞으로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. 그 오 달러에 속상하지, <laughs> 속상해하지 않고, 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